안녕하세요. 솔동물의료센터 장한나 원장입니다. 오늘은 노령견 질환 중에서 심장질환을 좀 공부해 볼 건데요. 저희 동네에 노령견이 진짜 많아요. 저희 병원에 가장 고령인 환자가 22, 23까지도 병원에 옵니다. 대학을 보내야 돼요. 그죠? <laughs> 노령견도 많고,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소형견이 많죠. 대부분 말티즈, 푸들, 시츄, 치와와 이런 품종들 많이 키우고 요즘 말티푸도 많고요. 이런 친구들이 대부분 한 50에서 60%는 심장질환을 좀 갖고 있어요. 아이들이 말을 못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증상들을 잘 모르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. 이제 제가 말한 것들 중에 모든 게 다 포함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몇 가지만 포함이 돼 있어도 이제 심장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나이가 한 8살, 7살부터는 심장음이 좋은지 좀 들어봐 주세요 라고 하시면 많이들 캐치가 돼요. 생각보다 강아지 심장병은 청진으로 되게 잘 찾아요. 그래서 우리 나이 많은 이 소형견들의 심장병의 대표적인 심장질환이 뭐냐? 가장 유명한 심장질환 첫 번째, 이첨판 폐쇄부전인데요. 이첨판 폐쇄부전은 많이들 좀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도 간단히 설명드리면 심장에 판막이 있는데 왼쪽은 이첨판, 오른쪽은 삼첨판이라고 해요. 근데 이 이첨판의 이 심장 판막이 이제 고장이 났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 판막의 역할은 문이거든요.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해야 되는데 덜 닫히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가 문이 덜 닫히면 바람이 통과하는 것처럼 혈액이 좀 거꾸로 통과하고 역류가 생기는 그런 질환을 이첨판 폐쇄부전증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명한 거는 폐성 고혈압이라고 하는데, 이 폐성 고혈압은 폐로 혈액이 가는데 혈액이 가는 그 혈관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그 혈관에 혈압이 높아지는 심장 질환인데, 조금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우측 심장에 판막 자체에 문제가 생기면서 혈압이 좀 높아지면서 우리 아이의 혈액이 순환이 안 되고 어딘가에 혈액이 정체되는 질환을 말해요. 우리가 이제 봤을 때 두 가지가 가장 이 노령견들, 소형견들한테 나타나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동물병원에선 어떤 방법으로 아이를 검사를 하고 진단을 하는지 순서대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우선 아이가 오면은 저희가 먼저 청진을 해봐요. 보호자한테 이제 아이가 어땠어요? 물어보고 청진을 했을 때 강아지는 고양이랑 다르게 청진했을 때 심장음이 이상한 걸 좀 잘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심장병이 있는 거를 감지를 하고 저희는 이제 엑스레이를 찍습니다. 엑스레이를 찍으면 그 엑스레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그 심장의 실루엣을 볼 수 있습니다. 심장이 원래는 예쁘게 잘록하게 우리 V라인처럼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디가 통통한지 어디가 불룩한지 어디가 찌그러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.
이제 심장 초음파가 진행이 됩니다. 심장 초음파는 심장의 실루엣을 보는 게 아니라 심장 안에 있는 판막이 찌그러져 있는지, 혈액이 새는지, 원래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저쪽 방향으로 가는지 이제 심장 초음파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신 혈압을 체크해서 이 아이의 전신 상태의 혈압을 볼 수 있고요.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뛰어야 되는데 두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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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 이런 식으로 뛸 수 있는 부정맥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건 우리가 심전도를 장착을 해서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저희가 혈액 검사를 진행합니다. 혈액 검사는 왜 해요? 심장인데. 왜냐면요, 우리는 약을 처방을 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이 약은 피하고 이 약을 줄 때 뭔가 주의사항을, 그다음에 뭐 다른 추가적인 치료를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콩팥이 괜찮은지, 간이 좋은지, 혈당이 뭐 고혈당이 있는지 아니면 뭐 빈혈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전반적인 상태를 보고요. 소화기 체크도 하고 혹시 간에 혹이나 뭐 신장에 신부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같이 내과적으로 보셔야 내가 심장병을 진단을 하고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, 그 외에 다른 질환이 있는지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 검사 후 진단하고 그 다음에 처방까지 이어집니다. 심장 질환은 관리가 잘 되면 그 아이의 명만큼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네, 근데 심장 질환 자체는 절대 완치가 되진 않아요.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들 혈압약 먹고 사시는 것처럼 혈압약 먹고 되게 멀쩡하게 사시잖아요. 심장질환 또한 약 먹으면서 중간중간 정기검진 잘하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 잘 지키면서 관리하면은 그 아이의 생명을 다 쓸 수 있을 만큼 건강하게 살 수 있으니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우리 아프기 전에 이제 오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속상한 게 많이 아프고 나서 이제 실려오는 친구들이 꽤 있는데 미리미리 안 아프고 건강해 보여도 최소 8살 때부터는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하면서 아이를 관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